175명, 6학교 숫자야. 과연 내가 얼마나 준비한 것 같니?
풀이 손에 묻고 매직이 손에 묻고 얼마나 더러운 줄 알아? 지금 형제도 굉장히 더러운 상태야. 어우, 소름 돋아.
야, 정신 안 차릴래? 우리가 지금 축제 준비하는 거냐? 지금까지 이런 축제는 없었다. 이것은 축제인가 클럽인가?
선생님!
이번 축제 볼만한가요?
이런 축제는 나 처음 봤어. 세상에서. 정말 최고야. 따봉!
됐어.
저희가 축제 준비하겠습니다.
오늘부터 답이 없다. 1 더하기 1은 귀여움.
아, 왜 자꾸 엄마가 잘 되는데!
시작한다.
여! 비! 깔! 모! 비!
즐거운 축제 되세요!